베티와 함께하는 안전한 디지털 금융 생활. 안녕하세요. 저는 베티예요. 친구들이 디지털 세상을 안전하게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에이아이 친구랍니다. 오늘은 도윤이와 함께 신나는 디지털 금융 여행을 떠나볼 거예요. 도윤이는 요즘 엄마 아빠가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물건을 사는 걸 보고 깜짝 놀랐대요. 베티, 어떻게 이렇게 빨리 결제할 수 있어요? 도윤이가 눈을 반짝이며 물었어요. 베티가 빙긋 웃으며 말했어요. 그건 바로 모바일 페이나 간편결제 덕분이야. 정말 편리하지. 하지만 편리함 뒤에는 조심해야 할 것들도 있단다. 바로 금융 사기라는 무서운 함정이지. 도윤이의 표정이 진지해졌어요. 금융 사기요? 그게 뭔데요? 베티가 설명했어요. 금융 사기는 나쁜 사람들이 너의 돈이나 개인정보를 훔치려는 속임수야. 예를 들어 보이스피싱은 전화로 경찰이나 은행 직원을 사칭해서 돈을 요구하고, 스미싱은 가짜 문자 메시지로 인터넷 주소를 누르게 해서 개인정보를 빼앗아가지. 도윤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귀 기울였어요. 또 있어. 베티가 말을 이었어요. 온라인 게임에서 아이템을 싸게 줄게 하면서 돈만 받고 사라지는 온라인 게임 아이템 사기도 있고, 싼 물건을 판다면서 이상한 결제를 유도하는 사기도 조심해야 해. 도윤이는 깜짝 놀랐어요. 세상에 그렇게 많은 사기가 있다니요. 하지만 걱정 마. 베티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베티가 알려주는 삼 단계 대처법만 기억하면 돼. 첫째, 잠깐. 의심스러운 상황에서는 일단 멈춰서 생각해봐. 둘째, 확인. 부모님이나 믿을 수 있는 어른에게 꼭 확인해봐. 셋째, 신고. 만약 사기인 것 같으면 바로 경찰이나 관련 기관에 신고해야 해. 베티는 진지한 표정으로 덧붙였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나의 개인정보는 소중해요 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 거야. 이름, 주소, 전화번호, 비밀번호 같은 너의 개인정보는 아무에게나 알려주면 절대 안 돼. 소중한 보물처럼 잘 지켜야 한단다. 도윤이는 가슴에 손을 얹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제 도윤이는 디지털 세상에서 돈을 현명하고 안전하게 다루는 방법을 알게 되었지? 베티가 물었어요. 도윤이가 활짝 웃으며 대답했어요. 네, 베티. 잠깐. 확인. 신고. 그리고 나의 개인정보는 소중해요. 절대 잊지 않을 거예요. 고마워요, 베티. 이제 도윤이는 디지털 세상의 멋진 탐험가가 될 준비가 되었답니다.